바람의 언덕. 바람의 언덕이랍니다. 이렇게. 여기 때 밭도 있고요. 이쪽에 길 건너도 있어요.
자, 여기 들어가서 찍어.
누가 네요?
여기 들어갈게. 여기 찍어.
네요?
자, 찍어. 나 저기 들어갈게.
아, 예.
여기서 저기 찍어.
아, 예. 여기 쭉 가가 풍력발전소. 쫙 넓어요. 오늘도 사람 많이 왔습니다. 이도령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축제 왔어요.
하고 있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다시. 됐나? 고개 들어. 에이, 빗나갔다. 다시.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근데 중간중간에 이게 스프링클러가 있으니까.
하나, 둘, 셋.
안 보이니까 사진 찍게 예뻐.
오케이.
한 명이 들고 있어. 박생마 찍어주고. 신이가 맨 앞에 쓰고. 자, 내가 언니보다
어이, 시키야.
아, 예. 갈게요. 오, 많이 왔어요. 어이, 안 되겠다. 어깨 메고 가요. 막 걸리노. 와, 걸린다. 꽃에 걸린다. 막 떨어진다. 에이. 이도령TV 구독, 좋아요.